혹시 아무 연락도 없이 한밤중에 친구가 찾아와서 당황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없겠죠. 요즘은 핸드폰이 있어서 다 서로 연락하고 하니까 요즘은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00년 전이라면 이러한 일은 흔히 있는 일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친구가 찾아온다는 것은 큰 기쁨이었을 것 같습니다. 해가 내리쬐는 그러한 무더운 대낮에 이스라엘 땅에서 여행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행객들은 대개 한낮에 해를 피해서 오후에 그리고 저녁에 또 심지어는 밤에 여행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이 사람도 더위를 피해서 밤늦게 늦은 밤이 되어서야 친구의 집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찾아온 친구는 먼 여행길에 제대로 먹지 못한 늦은 시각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손님을 맞은 이 주인은 너무도 반갑게 친구를 맞이했지만 안타깝게도 이날따라 친구를 대접할 빵이 없었습니다. 큰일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빵을 새로 만들려면 반죽하고 불을 지피고 빵을 굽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곤란한 상황입니다. 찾아온 손님에게 음식을 잘 대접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예의였습니다. 대접을 소홀히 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신뢰를 범하는 것이었죠. 그러니 주인은 지체하지 않고 늦은 밤이지만 이웃집으로 달려갑니다. 문을 두드리고 깊이 잠든 이웃을 억지로 깨웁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세례 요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었다고 하는데 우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아주 짧은 간략한 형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기도문이 앞에 있고 오늘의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 뒤에도 또 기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자, 그렇다면 오늘의 이야기는 기도가 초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눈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들여다봅니다. 오늘 우리는 이야기로 기도를 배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난처한 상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반가운 친구가 밤늦게 찾아왔는데 대접할 빵이 없는 상황이죠. 예기치 않은 친구의 방문처럼 우리의 삶에도 종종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많은 문제가 다가오죠. 일상에서 때로는 특별한 상황에서 예기치 않게 문제를 만납니다. 대체로 많은 문제는 밤에 찾아오는 손님처럼 예고 없이 찾아오며 예고 없이 찾아오기에 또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인이 보여주는 첫 번째 행동은 아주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는 이웃집으로 달려가서 떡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누구에게 요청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이야기의 주인처럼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로 달려가야 합니다. 달려가 요청하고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매우 자연스러운 그러한 반응일 것입니다. 이것을 신앙생활로 본다고 하면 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도움을 구하는 것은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기도 하고 나약한 모습을 보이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움의 요청을 기도라고 한다면 우리의 생각은 달라져야 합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기꺼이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일을 지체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언제든지 기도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려면 특별한 마음과 결심이 필요한 것처럼 느낍니다. 기도가 일상이기보다는 무언가 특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특별 기도회라는 그러한 타이틀에 우리는 매우 익숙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것은 맞지 않습니다. 특별 기도회, 기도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항상 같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일상적으로 하지 못하니 그러한 이름을 붙인 것이 아닐까요? 기도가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기 위해서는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저는 그동안 오늘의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주인이 빵을 달라고 요청했던 그 이웃집 사람이 빵을 줄 수 없다고 대답한 것을 매우 안타깝게 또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서로 좋지 않았던지 별로 친한 사이가 아니던지 아니면은 이웃 사람이 좀 마음이 그렇게 좋지 않은 사람이든지 좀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묵상하면서 정반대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이 이웃집 사람과 정말 사이가 좋았고 형제처럼 아주 친한 관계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늦은 시간에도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관계입니다. 잠자는 것을 깨워야 하는 무례함을 무릅쓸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이웃도 자기가 불편하니 지금 줄 수 없다고 거절할 수 있을 만큼 가까운 관계입니다. 야, 너 알잖아. 지금 우리 애들 자고 있는데 아이, 다음에 와. 전 이따 다음에 와. 그랬겠죠. 만약 친한 사이가 아니었다면 이웃의 이러한 정중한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이 이웃집의 반응은 오히려 이들이 서로 아주 가깝고 친한 관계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도가 일상이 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멀고 높은 곳에 계시기만 한 분이라면 기도는 매우 힘든 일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와 자비의 아버지시라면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기꺼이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며 요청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밤 손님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는 거죠. 사실 하나님은 우리와 아주 친해지고 가까워지기를 원하셨어요. 어느 정도까지인가 하면 우리와 가까워지시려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멀게 하는 죄를 없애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만큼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가서야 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밤 친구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가설 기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편견과 두려움을 버리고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벌하시는 분, 두려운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아주 가까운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기를 기뻐하고 예배 자리에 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우리에게 마음을 기꺼이 하나님께 열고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면 기도는 일상이 되고 기도가 일상이 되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집니다. 처음 빵을 요청하였을 때 <clears throat> 이웃은 문이 닫혔고 아이들이 함께 누웠으니 일어날 수 없다며 거절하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보통 가정이라면 보통 대여섯 명의 온 가족이 한 방에서 생활하였고 바로 그 옆에 있는 공간이 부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집 문을 열고 방문을 열고 부엌으로 나가려면 온 가족이 깨야 할 그러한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손님을 맞은 이 주인은 이웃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염치불고하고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장면에 대해서 간청함을 인하여 요구를 들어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간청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무조건 억지로 막무가내로 구하는 모습이 아니라 간청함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뜻은 끈기 있게 인내하며 구하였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막무가내로 떼쓰는 것이 아닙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화내는 일도 아닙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잃지 않고 계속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잃지 않고 계속 구하는 것. 인내하는 기도를 하려면 믿음과 신뢰가 절대적입니다. 밤 친구를 맞은 주인은 이웃집에는 빵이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빵이 있다는 믿음이 없었다면 끈질긴 기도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인내의 기도는 믿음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는 빵이 있다는 믿음이 있을 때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기도는 믿음의 실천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고 기도의 사람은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찬장에는 빵이 풍성하게 있음을 잊으면 안 됩니다.
기도의 멈춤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또다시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반복해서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계속해서 구하라, 계속해서 찾으라, 계속해서 두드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바르고 참된 기도는 적극적이며 지속적입니다. 기도 자체가 거룩한 결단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기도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이 기초 위에서 기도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모의 모습을 빗대어서 하나님을 소개하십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 아버지 중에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달걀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그렇습니다. 모든 부모는 누구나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최선의 것을 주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부모가 아닙니다. 생선을 달라고 하면 생선만 주나요? 가시를 발라서 주지요. 어릴 때 부모님이 가시 발라서 이렇게 숟가락 밥 위에 이렇게 올려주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보다 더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인간은 악해도 좋은 것을 자녀에게 줄 줄 안다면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의 이야기에 나오는 이웃은 좋은 친구였지만 단순히 그것 때문이 아니라 끈질긴 요청 때문에 빵을 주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자녀에게 가장 선한 분이시며 가장 좋은 것을 주는 아버지이시다.
예수님은 바로 이 점을 가르치고자 하셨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기도의 삶을 가르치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먼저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기도의 시작이며 기도의 방향이며 기도의 목적이며 기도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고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자기의 뜻을 이루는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의 요구에 하나님이 거절하실 때 있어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그 거절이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절하신 겁니다. 양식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려면 꽤 복잡하죠. 어떤 사람은 치즈를 빼달라, 또 고기를 구울 때는 이게 너무 타지 않지만 좀 그래도 좀 잘 익게, 그래서 뭐 medium well done이라고 바짝 굽지 않고 좀 그렇게 해달라. 또 이렇게 계란으로 만들어 나올 때도 어떤 사람은 노른자는 빼고 해달라. 뭐 이렇게 주문하는 것들이 많아요. 프라이 할 때도 아주 겉은 이렇게 익지만 속은 또 익지 않게 반 정도 익도록 over medium으로 해달라 하고 뭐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음식에는 견과류는 좀 빼달라고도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야 음식이 주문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받는 웨이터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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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때까지는 요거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는 빼주셔야 됩니다. 어린아이라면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미숙한 기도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입니다. 기도는 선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오늘의 이야기를 질문으로 끝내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 물음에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이 질문에는 물론이죠. 구하는 자에게 최고의 선물인 성령을 주시고 말고요 라고 하는 아주 강한 긍정의 대답이 담긴 질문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막연하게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성령님이라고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왜 성령님이 기도의 최선의 응답일까요? 자, 성령님은 구하는 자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 삶 속에서 함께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1장의 말씀처럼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우리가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에베소 3장 말씀처럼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길을 승리할 용기를 성령님이 주십니다. 로마서 8장처럼 성령님은 우리의 약함을 돌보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돕고 기도하십니다. 그러니 결국 기도의 가장 좋은 응답은 성령님이십니다. 신앙생활은 기도의 생활입니다. 코로나19를 지내면서 우리의 기도가 깊어졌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간절해졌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일상의 기도로 그렇게 넓어졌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찬장에는 빵이 풍성하다는 믿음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기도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는 좋은 하늘 아버지가 계십니다. 우리에겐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